빠르게 변화하는 시대. 너무나 많은 것들이 달라지고 있습니다. 혁신과 창조, 그리고 실천이 있기에, 강인하고 뜨거운 열정이 있기에, 길이 있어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야 한다는 신념. 보다 더 나은 미래. K플랜에는 답이 있습니다. 산단, 지산, 사무실, 연구소, 물류단지, 창고, 빌딩, 상업시설 등 4차 산업 빠른 변화에 발맞춰 대한민국 산업용, 상업용 부동산을 이끌어갑니다. 신뢰를 최우선으로 동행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산업용 부동산의 미래, K플랜.